저는 평범한 직장 다니는 남자고요. 사실 요즘 고민이 조금 있어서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대처할지 궁금하기도 하고 조언을 좀 듣고 싶어서 직장에서 있었던 일 한번 얘기해 보려 합니다. 직장 상사분이랑 있었던 일인데 직장 상사분은 32살 여자분, 저는 29살 남자입니다. 성과 발표에서 저희 부서가 우수 성적이 나와서 회식을 했는데 회식 자리에선 술도 적당히 마시고 화기애애하고 재밌었습니다. 팀은 8명 정도고요. 그전까지 상사분이랑은 일적인 얘기만 하는 사이고 단둘이 차를 마시거나 술을 마신 적도 없습니다. 서로 2병 가까이 마신 상태에서 회식 자리가 끝이 났고 저랑 상사분은 택시를 타기 위해 일행과 따로 나왔는데 상사분 택시 먼저 불러서 태워드리고 인사하고 제가 탈 택시를 잡고 있었어요. 갑자기 상사분이 탄 택시가 조금 가다 멈추더니 상사분이 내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걸어오시더라고요. 순간 뭐지? 술집에 뭐 두고 오셨나? 택시기사분이랑 언쟁이 있었나? 아무튼 무슨 일이시냐고 여쭤보니 술이 아쉽기도 하고 할 말이 있다며 맥주 한 잔만 더 마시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때부터 뭔가 느낌이 쎄했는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알겠다고 하고 맥주집으로 향했죠. 그냥 편안한 분위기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갑자기 저보고 손 크게 재보자고 하더니 우와, 대리님 대물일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취한 상태니까 받아줬죠. 아, 뭐, 아니라곤 안 하겠습니다. 그 얘기하곤 외롭다, 남자 어디서 만나냐, 좋은 사람 소개 좀 해달라 등등 일 얘기가 아닌 사적인 얘기를 했죠. 그러곤 본인 어떤 거 같냐고, 사실 자기 힘순진이라고 가슴에 손을 얹고 B컵이라는 둥 야릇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말없이 저를 보면서 씩 웃더니 내 거 만져볼래요? 이러시길래.
조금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동공 지진 중인데 근데 여기선 안 돼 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혹시 다른 곳 어디서 가능할까요? 라고 저도 받아쳤죠. 결국 그 자리에서 서로 손깍지 끼고 택시를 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모텔로 갔죠. 택시비, 모텔비 모두 본인이 내시더라고요. 그 이후에 제가 먼저 샤워하고 가운만 입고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직장 상사인데 이게 맞나? 어떻게 해야 되지? 책임지라 하면 어쩌지? 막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던 찰나. 샤워를 끝내고 와서 제 옆에 눕더니 귓속말로 이제 만져도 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말에 바로 이성 잃었습니다. 아까까지 하던 잡생각들 머릿속에서 없어지고 거사 치르는데 집중했죠. 그렇게 해피타임이 끝난 후 둘 다 천장 보면서 누워있는데 갑자기 그래도 난 대리님이랑 만날 생각은 없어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속으로 잘됐다 생각하고 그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인 줄 알았는데 쉬는 날마다 연락 와서 본인 강아지 산책시키자고 뭐하냐고 전화오고 하. 아무래도 잘못 건드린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하루 그렇게 서로 즐긴 걸로 끝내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저라면 어떻게 할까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썰부자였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